우선 정리를 좀 할 필요가 있는 게, 어, 이 책에 대해서 어, <laughs> 다시 좀 돌아가서 그,
네.
저도 책에 대해서 예.
예, 우선 뭐 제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우선 이 책은 본인은 이 저작을 두고 코페르니쿠스적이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코페르니쿠스적이지는 않아요. 제가 볼 때는. 왜냐하면 육십 년대부터 이런 주목들이 있어 왔거든요. 그러니까 뭐 지금은 Cultural Memory Study라고 되어 있는, 여기서는 저기 뭐야 그 미학이라고 얘기되는, 그게 사실은 이제 이야기죠. 이, 이야기거나 아니면 상징이거나 이거를 이제 이 사람이 미학이라고 얘기하는데, 이 기억에 대한 것, 이야기에 대한 것, 이거는 한 육십, 칠십 년대부터 사실은 주목이 쭉 되어 왔어요. 어, 그 다음에 또 자연과학적으로 보면 복잡계 이론이 있었죠. 복잡계 이론이 문자 그대로 프랙탈, 여기서 얘기하는 프랙탈이거든요.
음.
그러니까 예측은 할 수 없으되 부글거림은 있는, 어, 끝없이 펼쳐지는 어떤, 어, 규칙적인 형상들, 이거를 이제 보통 프랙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연과학적으로도 한 칠십, 팔십 년대가 되면 요 이론이 부상하기 시작을 해요.
음.
어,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종합적으로 얘기하고자 하지만 제가 볼 때는 육십, 칠십 년대부터 이어왔던, 어, 일련의 사회과학, 기존의 사회과학이 주목하지 않았던 인간의 정서적인 측면, 그 다음에 규칙적이지 않은 측면, 어, 이런 측면에 대해서 주목을 하면서 사회과학을 논의해야 한다라고 주장하는 게 첫 번째인 것 같고, 두 번째는 제가 볼 때 이 사람이 부족을, 현대사회를 부족으로 봐야 한다라고 주장하기보다는, 어, 인간의 어떤 고유한 본성 중에 하나가 부족이라고 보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어, 주로 많이, 가장 많이 예를 든 게 그 고대 기독교의 그 비의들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비밀을 중심으로 하는 결사체가 뜻밖의 세상을 움직이는 동력을 제공해 왔다라는 예를 들면서 이제 고도
음. 그거 너무 음모론 아니에요? 비밀 결사대가.
예, 음모론이긴 한데 어쨌든 이 사람은 그렇게 주목을 하면서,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어, 현대사회를 이렇게 보기보다는, 어, 사회과학이 어쩌면 놓치고 있는 부분들에 대하여 재발견하자라는 주장 같아요.
어. 음.
제가 볼 때는. 어, 그래서 이 책을 제가 이 질문을 사실은 던진 이유는, 음, 어떻게 보면 이 책의 논의가 쭉 따라 읽다 보면, 어, 본인 스스로도 기존에 과거에 있던 거를 예를 들면서, 어, 코페르니쿠스적이다라고 얘기한 이 형용모순을 제가 볼 때는 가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생각했을 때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바로 이제 현대 사회를 부족 단위로, 포스트 모던 사회를 부족 단위로 해석해야 한다라고 역설을 하면서 자꾸 과거에 있는 일들, 특히 이제 니체나 뒤르케임으로 자꾸 돌아가려고 하면서 그
근데 뒤르켐은 사회학 창시자 아니에요?
네, 그렇죠.
창시자죠.
네.
예. 근데 이제 뒤르케임의 이제 초기 저작엔 여러 가지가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 중에 이제 주목하지 않았던 부분을 이제 갖고 오는 거죠, 뭐.
응, 응. 자기 입맛에 맞는, 응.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야기하는 이 형용모순이 저는 좀 제 스스로는 읽으면서 자꾸 해석이 안 됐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사실은 사회학에서 가장 중요한 어떤 테마 중에 하나가 종교이고, 사실은 사회학이 초창기부터, 그러니까 뒤르케임도 마찬가지고, 특히 이제 막스 베버 같은 경우에는 막스 베버의 중요한 이 개념틀이 다 종교 사회학적 연구에서 나온 거거든요.
음,
예컨대 이제 뭐 그 프로테스탄티즘 윤리와 자본주의 정신 같은 경우에도 사실 초기 기독교의 공동체에 대한 연구였고, 하-, 어쨌든 막스 베버 역시도 뿌리는 종교 사회학에 바탕을 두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사회학을 얘기하면 무슨 계급을 얘기하고 계층, 이게 사회학으로 생각하지만 그건 사회학의 본령이라기보다는 원래 사회학자 주목했던 건 사람들이 왜 모이는가 였고, 모이는 걸 보니까 다 이제 종교 공동체에 뿌리를 두고 있거나 종교 공동체였던 거예요, 사실은.
음, 음,
그 언저리, 종교와 관련되어 있는 모임이었던 거예요, 사람들이 모이는 게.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아, 그러면 종교가 이게 사람들을 모이게 하는 뭔가 있구나. 그러면서 종교를 이제 단체들을 연구하기 시작했던 게 사회학의 뿌리였는데, 지금 시대에도 사실은 종교라는 게 여전히 중요한 사람들을 모이게 하는 그 열정을 만들어내는 동기이기도 하고, 그런 면에서 저는 종교적, 종교단체나 종교 조직에 대한 연구가 오히려 저는 지금 현대사회학에서 조금 뭐라 그러죠? 잊혀져 있는 영역이 돼버린 셈인 거죠.
음,
근데 원래 이제 고전사회학에서는 종교사회학이 핵심이에요. 본, 본, 본사. 예, 그, 그래서 이제 종교적인 이야기들을 많이 할 수밖에 없고요. 뒤르케임이나 이런 쪽으로 돌아가면, 돌아, 막스 베버나 얘기를 할수록 사실은 종교사회학 얘기를 할 수밖에 없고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재주술화 같은 것들도 그 기독교에서 나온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기독교, 초기 기독교 공동체에서 이 사람들이 이제, 어, 탈주술화 이 현상이 벌어져요.
음,
종교 내에서, 종교 단체 내에서.
음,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이 사람들이 굉장히 비위적인 얘기를 막 하면서 사람들의 어떤, 어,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이렇게 만들어내다가 이제 그런 것들이 시효를 다하면서 사실은 종교 공동체 내에서 탈주술화 현상이 일어나는 거예요. 주술적 얘기를 하지 않고 합리적인 설명을 하기, 하기 시작을 해요.
음,
종교 단체 내에서, 조직 내에서. 그러면서 사실은 다시금 종교의 권위가 올라가는, 그게 이제 베버가 얘기한 탈주술화의 원래 의미였고, 나중에 이제 베버의 연구가 좀 더 확장되면서 이게 사회 전체 차원에서 우리 사-, 현대사회, 근대사회 전체가 주술적 세계에서 탈주술적 세계로 넘어가는 단계다라는 식으로 이제 확장이 되는데, 원래는 이게 종교 조직 연구에서 나온 얘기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이 사람이 얘기하고 있는 것들이 근거 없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다 사회학의 뿌리와 관련되어 있는 종교단체에 대한 조직에 대한 예, 이야기이기도 하고, 근데 이 사람이 보기에는 지금 시대에 다시 사람들이 종교적인 그런 이야기로 돌아가고 있다. 종교로부터 떠났다가 다시 종교로 돌아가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사실 최근에 울리벡 같은 사회학자도 그런 얘기를 해요. 제주술화 얘기를 하면서 지금 우리가 제주술화 여러 가지 양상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개인 종교화되고 초월성을 찾아 떠나는 유목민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초월이라는 것에 대해서 과학을 완전히 과학의, 과학적인 교육을 받은 사람조차도 초월성을 찾아서 떠나고 있다.
음.
이런 것들이 지금 어, 근대 이후 사회의 사람들의 특징이다라는 식의 이제 얘기를 울리벡 같은 사람들도 하는데, 결국은 다 그런 것들이 종교로 다시 돌아가는 현상이고 부족화 현상이랑도 좀 연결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거죠.
저도 일단 현대사회를 진단하기 위해서 과거로 돌아가는 이유는 이제 좀 명확한 것 같아요. 방금 박구연 선생님 이야기한 것처럼 뭐 특히 뒤르켐 이야기하면서 생기론적인 관점들을 발견하잖아요. 사람이 그래도 죽음보다는 생이 낫다고, <laughs> 살아있는 게 낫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살아있는 상태를 계속해서 지향한다. 그러면 이제 거기에서 의미를 창조하고 그 사회적인 집단 안에서의 만족을 추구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뭐 여기에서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뒷받침하는 이론들을 계속해서 이야기하는데 뭐 생기론 이야기도 나오고 영능 이야기도 나오고 프로이트 이드 이야기도 나오고 뭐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사람이 현대사회를 진단하기 위하여 과거적인 것들 안에서 부족의 비밀을 뭐 발견하려고 하는 방법론적인 접근 자체는 이해가 되는데, 저는 오히려 이제 좀 이 사람의 그 이런 것들을 배치하는 방식에 있어서 약간 좀 납득되지 않았던 부분이 결국에는 이분법적 논의를 너무 많이 활용하고 있고 그 스스로가 해체하고자 하는 구, 어떻게 보면은 모더니즘적 구도를 그대로 좀 반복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죠.
네. 아, 그리고 현상을 그냥 제시하면 되는데 사회학자가 <laughs> 본인이 자꾸 판단을 내리려고 해. 가치 판단을.
음.
이게 옳다라는 식으로 자꾸 주장을 하니까 그 부분은
근데 그게 대표적으로 이 사람이 이제 메타포를 나는 쓴다.
음.
어? 그러니까 이 부족도 일종의 메타포잖아요, 이 사람한테는.
그렇죠.
그러니까는 그리고 뭐 중간중간에 보면은 그런 문학적 비유라든가 문학 작품에서의 어떤 인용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되게 많잖아요. 그리고 저는 좀 그랬던 게 모든 것들이 다 이제 블랙홀, 어, 블랙홀 안에 다 빠져들어가서 다 소멸될 것 같지만 거기엔 새로운 별들이 생기지롱 뭐 이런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는 그런 식의 막연한, 막연한 어떤 자기 생각?
네.
이러한 것들을 이렇게 막 써도 되나? 막 그런 생각이 솔직히 들었어요. 그래서 또 부족이라고 하는 그 개념 자체는 굉장히 탁월한 비유인데 문제는 그 비유밖에 없다는 거죠. 이 책에서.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더 이렇게 뭔가 더 풍성하게 어, 만들지 못하고 그냥 부족하면 니들이 그냥 휘뚜루마뚜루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식의 개념으로 약간 쓰는 것 같아요. 이 사람도 그렇고 또 지금도 그렇고 지금의 어떤 부족주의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가 여러 가지 어떤 사회적인 현, 현상들 촛불 집회부터 시작해가지고 어, 어떤 동호회 취향의 어떤 모임이라든가 어, 아니면 아까 얘기했던 온라인에서의 뭐 어떤 어, 갤러리들 그러한 것들을 이제 떠올리잖아요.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을 떠올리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현대적인 어떤 여러 가지 정, 뭐랄까 증상들 상황들을 설명하는데 적합한 용어인 것 같은데 그것에 대해서 이 사람은 무한 긍정과 신뢰와 뭐 이런 걸 하지만 또 지금 현대 사회에서 벌어지고 있는 다양한 어떤 부족들의 등장에 대해서 우리가 과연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까?
네.
오히려 저는 되게 좀 부정적인 입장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지금 핫한 키워드이긴 해요. 이 tribe라는 게 그 얼마 전에 에이미 추아라는 이제 미국 그 여성 정치학자가 정치적 부족주의라는 책을 내서 한국에서도 번역이 됐었거든요.
예.
그래서 원래는 이제 그 책이랑 이 책이랑 어떤 걸 할까 고민을 하다가 이 책을 한 거였는데 그 책도 뭐 특별한 내용은 없어요. 이 에이미 추아라는 학자 자체가 그렇게 그 학문적 깊이가 엄청 깊은 사람이라기보다는 베스트셀러 작가예요. 원래 타이거 마더라고 해가지고 아시아 엄마들이 애들 막 쥐어 줘 패가면서 공부 열심히 시켜서 명문대 보낸 이야기 막 쓰고, 예, 그걸로 유명해진 사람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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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 그거 봤어, 옛날에. 응.
예일대 교수인데.
예, 예.
근데 이번에 쓴 이제 정치적 부족주의도 제가 잠깐 읽어봤는데 하여튼 뭐 지금 정치가 어떤 보편적 기준이 아니라 각자의 뭐 어떤 인식론적 상대주의에 의해서 자기 하고 싶은 이야기만 하는 그런 이제 것에 대한 비판이랍시고 썼는데 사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잘 쓴 책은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미국에서도 지금 이 계속해서 어 정치적인 올바름이라든가 뭐 이런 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지금 토론이 벌어지고 있고, 최근에 이제 Black Lives Matter 이, 이 구호와 구호를 둘러싸고서도 계속해서 논쟁이 벌어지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보편주의나 이런 상대주의에 대한 이야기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그 와중에 계속해서 이제 tribe라는 개념들이 호출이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우리가 좋건 싫건 간에 이 개념을 지금 우리 사회를 논할 때 피해가긴 어려워졌어요.
음,
우리, 우리의 소, 호불호와 별개로.
음.
그래서 이제 이 책을 하는 것도 사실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이제 이 마페졸레의 주장에 동의한다기보다는 이, 이 어휘 자체가 지금 굉장히 핫하다. 요것만 좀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네, 어, 논의가 굉장히 길어졌는데요. 어, 뭐
편집해 주세요.
<laughs>
누구 마음대로. <laughs> 어, 사실 뭐 제가 볼 때는 이 니체인 것 같아요.
편집의 왕자잖아요.
이 책은 니체의 그 비극의 탄생에 나오는 그 아이디어, 그러니까 아폴론적인 것과 디오노스, 디오니소스적인 것의 대립.
음. 음.
그래서 이제 근대성, 이라, 이 사람이 이제 modernity라고 얘기하는 이건 아폴론적인 것이라고 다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부족의 시대는 디오니소스적인 것, 그러니까 뭐 조화, 뭐 이성, 균형 이런 걸 아폴론적인 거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것에 잡히지 않는 기이한 열정들을 이제 디오니소스적인 것이라고 니체는 얘기를 하고, 여기에 이제 유럽 문명의 희망을 걸잖아요. 그러니까 같은 어떻게 보면 그 이야기를 제가 볼 때는 계속 반복하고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을 저는 굉장히 강하게 받았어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좀 어떻게 보면 이 책이 가지고 있는 형용모순적인 측면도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또 뒤집어 얘기하면 니체가 그만큼 뛰어난 사람이었을 수도 있는 거죠.
뭐 니체를 포스트 모던의
네, 네,
아, 그렇죠.
뿌리로 설정하는 사람들이
그렇죠.
그렇죠.
네.
많으니까요.
탁월하긴 하죠.